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은퇴한 지 어느덧 몇 년이 흘렀는데 내 삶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달라질지 막막하다. 아직은 괜찮은데 앞으로 10년 후엔 나는 어떤 모습일까 두려움이 앞선다. 사실 이 고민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현실입니다. 특히 50대 후반에서 60대에 들어선 순간부터는 체력도 급격히 떨어지고 사회와의 연결고리도 점점 약해지면서 마음이 허전해지곤 하지요. 저 역시 주변 지인들을 보면서 이 문제를 절실히 느낍니다. 오늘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노후의 그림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찾은 해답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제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이 친구는 대기업에서 30년 넘게 일하다가 예순에 퇴직했습니다. 처음에는 오히려 마음이 가벼웠다고 합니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고 아침에 늦잠도 잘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다 보니 아내와 부딪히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도 문제였습니다. 연금은 아직 개시되지 않았고 모아둔 퇴직금은 손떼기가 두려워 그대로 묵혀두었지요. 그러다 보니 생활비는 줄여야 했고 작은 지출에도 예민해졌습니다. 몸은 멀쩡했지만 마음은 점점 쪼그라들더라는 겁니다. 이 친구가 깨달은 건 단순했습니다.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의미 없는 하루하루라는 사실입니다. 그 뒤 그는 동네 도서관에서 어르신 독서 지도를 시작했습니다. 큰 돈은 벌지 못했지만 하루가 채워지고 사람들과 웃으며 이야기 나눌 수 있다는 게 삶을 다시 살아나게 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제 이웃 아주머니 이야기입니다. 65이 되던 해 병원에서 당뇨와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평생 특별히 아프지 않다고 생각했기에 충격이 컸습니다. 무엇보다 약값과 정기검진 비용이 생활비에 큰 부담이 되었지요. 그러다 보니 모아둔 돈이 금세 줄어드는 걸 보면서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분은 지역 보건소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운동교실과 식습관 관리 프로그램이 무료로 제공되었고, 거기서 만난 동년배 친구들과 함께 생활 습관을 고치면서 건강이 많이 나아졌습니다. 지금은 약도 줄고 체력도 좋아져서 동네 산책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분은 말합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 몸을 관리할 수 있는 지식을 갖추는 게 진짜 노후의 보험이라고요. 세 번째 사례는 제 선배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70이 되었을 때 황혼 이혼을 겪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일에 매달리느라 가족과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했고, 정년 이후에는 집에서 어색한 시간을 보내다 결국 갈라서게 된 겁니다. 혼자가 되고 나니 더 크게 다가온 건 외로움이었습니다. 아무리 연금이 나오고 집이 있어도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으니 밥 한 끼가 쓰디쓰더라는 얘기를 들려줬습니다. 하지만 이 선배는 거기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지역 시니어 봉사단체에 가입해서 어린 학생들을 돌보고 같은 세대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었지요. 지금은 오히려 전보다 활력이 넘치고 얼굴도 환해졌습니다. 인생 후반에도 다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루를 어떻게 채우느냐가 중요하다. 둘째, 건강은 나이가 들어서도 얼마든지 관리할 수 있고 그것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셋째, 관계는 나이가 들어도 새롭게 맺을 수 있으며 그게 곧 행복의 원천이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경제적 부분입니다. 퇴직 후에는 소득이 줄어드는 게 당연합니다. 따라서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작은 수입원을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지식과 경험을 살려 강의나 자문 활동을 해도 좋고, 지역 사회 프로그램이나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일자리를 찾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이를 통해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잃지 않는 겁니다. 다음은 건강관리입니다. 몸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소홀히 하면 바로 티가 나지요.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생각보다 오랫동안 버텨줍니다. 매일 30분이라도 걷기와 스트레칭을 생활화하고 식습관을 단순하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정기검진은 꼭 챙겨야 합니다. 아프기 전에 관리하면 의료비 부담도 줄이고 삶의 자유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관계 맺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는 줄고 가족과도 물리적 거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의도적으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동네 모임에 참여하거나 취미 활동을 시작하고 봉사활동이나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또래뿐 아니라 젊은 세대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관계는 만들어가는 노력 없이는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미리 예방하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삶의 세 가지 축입니다.
경제, 건강, 관계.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챙기는 것이 앞으로 10년을 어떻게 살아낼지를 결정합니다. 여러분도 제 사례들을 보며 스스로의 현재 위치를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지금은 괜찮다고 해도 10년 뒤엔 상황이 달라집니다. 작은 준비라도 지금부터 해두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를 멈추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각 영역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세부 전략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경제를 안정시키는 방법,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 그리고 관계를 새롭게 맺는 기술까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가장 크게 느끼는 불안은 무엇일까요? 대부분 돈, 건강, 그리고 외로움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앞으로 10년 동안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 변수입니다. 50대 이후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우리는 더 이상 젊을 때처럼 체력과 시간으로 문제를 덮어둘 수가 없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그대로 위기가 되고 준비한다면 새로운 기회가 되는 시기입니다. 먼저 경제적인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퇴직 이후 소득이 줄어드는 것은 누구나 겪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전략을 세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10년이 지나면 너무나 크게 벌어집니다. 단순히 모아둔 자산만 바라보면 불안은 더 커집니다. 시장의 변화, 물가 상승, 예상치 못한 의료비는 언제든 자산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돈을 쓰는 방식을 다시 설계하고 동시에 새로운 수입의 가능성을 찾아보는 일입니다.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생활비 구조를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소비가 성장의 수단이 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생존의 안정이 우선입니다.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험료, 통신비, 자동차 유지비 같은 항목들을 꼼꼼히 살펴 불필요한 부분을 줄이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둘째, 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이고 퇴직연금과 개인연금도 언제 어떻게 받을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주택을 보유했다면 주택연금 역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소득을 완전히 끊지 않는 것입니다. 소일거리를 넘어서 자신이 가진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식강의 글쓰기, 멘토링 같은 활동은 큰 돈은 아니더라도 삶의 의미를 주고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다음으로 건강 전략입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관리하지 않으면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한번 잃은 건강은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체력을 유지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앞으로 10년을 좌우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걷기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비싼 운동기구나 헬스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집 앞을 하루 30분 이상 걸으면 충분합니다. 근력 운동도 꼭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에 작은 아령이나 맨손 운동으로도 꾸준히 근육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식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단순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줄이면 건강은 빠르게 좋아집니다. 정기적인 검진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프기 전에 미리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의료비를 줄이고 삶의 질을 지켜줍니다. 이제 관계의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은퇴 이후 가장 무서운 것은 외로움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아도 건강이 나쁘지 않아도 혼자가 되면 삶은 금세 공허해집니다. 그래서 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더 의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전략은 이렇습니다. 먼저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돌봄의 문제, 생활비의 문제, 노후의 계획까지 미리 가족과 충분히 이야기해야 합니다. 갈등을 줄이고 서로의 기대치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일수록 다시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계를 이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지역 모임, 취미 모임, 봉사활동 같은 곳에 참여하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수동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능동적으로 다가가는 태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디지털 활용입니다. 지금 세대에게 디지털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금융 업무를 보고 병원 예약을 하고 정부의 복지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기술을 배우지 않으면 일상에서 점점 고립될 수 있습니다. 지역 평생 교육원이나 시니어 대상 디지털 교육을 통해서라도 꼭 배워야 합니다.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경제, 건강관계, 디지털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가 균형을 이루면 앞으로 10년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 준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 작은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하루의 소비를 점검하는 것, 아침에 10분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 가까운 사람에게 안부 전화를 하는 것, 스마트폰으로 새로운 기능 하나를 배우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쌓여서 10년 후의 모습을 바꿔놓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늦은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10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노후는 전혀 다른 풍경이 될 수 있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앞으로 10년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지혜를 나누며 더 나은 노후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